네, 안녕하세요. 윤재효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시설하우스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포도 농장이고요. 포도를 오월 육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지금 어, 오월 육일 날 정식하고 그 사이에 유월 사일 오일에 팥을 심었습니다. 팥. 예, 땅을 좀 비옥하게 가꾸기 위해서 그런 목적도 있고, 사실 팥이 심어서 원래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팥을 좀 남는 공간에다 심었습니다. 대신에 다른 작물보다는 땅을 비옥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번 보실게요. 예, 지금 이게 포도가 어, 사실 좀 작습니다. 다른 저하고 같이 심었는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좀 많이 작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땅에 영양가가 거의 없어 가지고 영양장애를 입고 새로 이제 뒤늦게 서서히 비축해 가지고 힘을 비축해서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모든 포도들이 거의 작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어, 관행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벌써 실패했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영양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아직 음, 시간이 조금만 더 걸리면은 어, 아마 관행농업을 하시는 분들 비료, 화학비료, 퇴비, 두엄, 뭐 영양제, 뿌리 발근제 이런 거 준 사람하고 거의 뭐 그 사람들을 역전하는 그 시간이 올 겁니다, 아마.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뭐 한 이, 삼 년까지는 고전을 하긴 하겠죠. 뭐 남들은 보면은 저래가지고 농사를 짓느냐 이렇게 얘기도 하겠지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어제 고추밭처럼 풀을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과작물인 팥도 심었습니다. 이 팥을 심는 이유는 이 넓은 땅을 그냥 놀리기 좀 아깝고 해서 심은 것도 있고, 또 그 다음 목적은 뭐냐면은 어, 땅을 좀 비옥하게 만들기 위해서 심었습니다. 이 콩과작물은 뿌리에 뭐가 있냐면은 뿌리혹 박테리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뭘 하냐면은 어, 공중에 있는 질소를 고정시켜 줍니다. 땅속으로. 그래서 식물체가 그 질소를 먹고 잘 크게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뿌리혹 박테리아는 식물에게서 영양을 공급받아서 살고 있습니다. 서로 공생공존을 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아마 이 땅이 지금보다는 더 비옥해질 거예요. 천연 질소를 땅속에도 고정을 시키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어, 영양가를 더 많이 만들어 줄 거예요. 높여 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팥을 좀 심었습니다. 음, 지금 포도가 다른 분들보다는 좀 많이 늦습니다. 관행농업을 하시는 분보다는 좀 많이 작아요. 그렇지만은 어, 꿋꿋하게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포도가 보시면은 좀 많이 작아요. 영양장애를 입고 이래 가지고 이제 밑에 부분들은 상당히 많이 안 좋습니다. 이게 처음 가져올 때 있었던, 그리고 오자마자 이제 크기 시작하면서 나왔던 것들인데, 이 친구들은 지금 영양 결핍이 엄청 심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 나온 것도 사실은 누렇게 보이는 이거는 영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누렇게 보이는 겁니다. 아니면 좀 녹색을 좀 더 진한 녹색을 띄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영양이 부족한 건 맞아요. 이 땅에 제가 음, 땅을 개간을 하고 이 안에 아무것도 넣지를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양이 엄청 부족합니다. 그걸 감안하고 보면은 어, 씩씩하게 잘 견디고 있습니다. 좀 한 달 정도 더 지나면은 이게 이제 좀 푸른색을 띌 거예요. 그때 되면은 땅에 어느 정도 더 적응을 하기 때문에, 예, 스스로 지금 이 보면은 스프링클러가 있지만은 제가 지난주부터는 물을 공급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땅이 메말라 있습니다. 이 자연재배법이라는 거는 물을 통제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영양을 공급하지 않고 물도 통제하고, 어, 식물 스스로가 물도 만들어서 먹고 영양, 자기가 필요한 영양도 만들어서 먹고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식물이 에, 모든 영양분을 땡기기 위해서는 강해집니다. 강해져. 그러면은 그 열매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 당도도 높아지고 크기도 뭐 관행농업 하시는 분들 못지않게 큽니다. 그런 시점이 오기까지는 한 몇 년이 걸릴 거예요. 저도 삼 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삼 년이 포도가 이 년생 가지에서 달립니다. 그렇지만은 정상 출하가 되는 시점이 포도는 심어서 삼 년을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년에 되면은 달리는 것도 있어요. 있지만은 정상적으로 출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은 아니에요. 삼 년 걸리는 시점에 에, 포도는 제, 제가 아마 이 포도가 성장을 많이 할 거예요. 그때 되면은 거의 관행농업 수준만큼 성장을 할 거예요. 그래 되면은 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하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지금 보면은 막 풀도 있고 이러면 어떻게 보면은 어, 어설픈 그런 초보 농꾼으로밖에 안 보일 겁니다. 그렇지만 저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시설 투자를 뭐 일억이 넘는 돈을 해가지고는 이렇게 짓는 게 뭐 어떻게 보면 미친 짓이지만은, 어, 궁극적인 목적은 유기농업을 뛰어넘는 그런 자연재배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 상태로 하면 얼마 전에 어, 무농약 인정 유기농업 전환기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심사 중에 있습니다. 에, 그 말은 제가 이 포도를 정상적으로 이제 출하하는 시점이 오면은 유기농업 재배 포도가 되는 겁니다. 그 인정 마크를 획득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유기농업, 유기농산물은 어떠냐면은 유기농업 제재를 써가지고, 그 농약은 대체 농약이라 해가지고, 어, 미생물 제재로 만든 그 목초액으로 만든 이런 걸 화학 성분이 들어가지 않는 그 약을 만들어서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그 충과 균과 이런 걸 잡기 위해서 만드는 약이고, 약이라기엔 그렇고 뭐 액체 제재입니다. 그리고 화학 비료를 전혀 안 쓴, 쓰는 게 유기농업입니다. 대신에 뭐 어떤 걸 하냐면은 퇴비를 완전 부숙시켜 가지고 어, 예, 투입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그런 것조차 안 하기 때문에 더 사람이 뭐 줄 필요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식물은 스스로 물도 만들어 먹고 영, 각종 영양, 자기가 필요한 영양을 만들어서 먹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그걸 견디는 와중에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제 포도는. 그렇게 되면은 관행농업 못지않게 쑥쑥 자라가지고 튼튼한, 맛있는, 안전한 그런 열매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 시점이 올 때까지 에, 인내를 하고 그리고 믿고 기다려야 됩니다. 사람들이. 근데 초창기 이 성장이 늦은 거예요. 이런 걸 보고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그 집에 부모님들이 애들 키울 때 그렇잖아요. 세 살, 두 살 되면은 막 학원 보냅니다. 학원 보내가 뭐 영재교육, 뭐 선행교육 이런 거 막 하잖아요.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영양제, 비료, 두엄 이런 걸 주는 게 다 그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뭐 맨땅에 헤딩했습니다. 앞으로 삼 년을 기다려가 보면은 제가 거짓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그때에서 이제 나타날 거예요. <laughs> 저도 그때까지 살아야 되고. 지금 예, 팥을 심어놨는데 팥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뭐 싱싱합니다. 물이 고파 보이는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 그 뭐 이 물을 공급을 안 해줘도 스스로 이제 물을 만들어 먹는 그런 시점이 왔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이 시점까지 어느 세월에 크겠냐 이래 하지만은 아마 올해 내로 커서 올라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뭐 이만큼 안 크더라도 원래 뭐 한 이 정도 크고 말더라도 내년 되면 이걸 쭉 타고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면서 내년에는 포도가 조금 달릴 거예요. 제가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삼 년이 되면은 여기를 많이 덮을 거예요. 지금 오백오십 주를 심어 놨는데 이제 삼 년 정도 되면 아마 간벌을 조금씩 하기 시작해야 될 겁니다. 그래 가지고 최종 뭐 한 포기가 한 삼, 사십 평, 삼, 사십 평은 커버를 하고, 그래 되면은 지금의 뭐 삼분의 일로 줄고 뭐 오분의 일로 주는 그런 시점이 올 거예요. 분명히 오 년 안에는 이 크기 다 빼내고 몇 주 안 남아 있을 거예요, 아마. 어, 정상적으로 키운다면은 한 주가 백 평 정도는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 한, 어, 송광일 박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정상적으로 잘 크면은, 물을 잘 통제하면은. 그래 되면은 여기에 열 주만 있으면 됩니다. 이 넓은 데가. 이게 천 평을 잡아도 한 나무가 백 평을 커버하면은 열 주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 시점이 분명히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저도 뭐 부단히 노력해야 되고, 뭐 노력이라는 거는 인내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인내심이 부족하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각종 영양제, 화학비료, 화학농약 뭐 이런 걸 막 갖다 쳐바릅니다. 쳐발라가 때깔은 좋습니다. 때깔 좋고 크게 큽니다. 그렇지만은 물로 터져가지고 당도라든지 맛이라든지 이 질감이라든지 이런 게 떨어져요, 실질적으로는. 그리고 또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 팥씨앗, 어, 저 뭐 고추를 사러 갔다가 보시면은 지금 뭐 토마토 몇 포기하고 이쪽 보시면은 또 수박이 좀 있습니다. 수박. 수박도 있고 참외도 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처음 심었을 때는 뭐라 비실비실비실해서 크지도 않고, 그러다면은 어느 시점이 되니까 이 크기 시작해요.
그 꽃도 피고 열매도 맺고. 예, 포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지금 당장은 이렇게 작습니다. 작아가지고 저게 언제 커가지고 뭐 수확을 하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분명히 이것도 어느 시점이 오면은 확 자라 올라갈 거예요. 자라 올라가 가지고 관행농업 하시는 분보다도 훨씬 멋지게 자랄 겁니다. 아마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 지금 팥을 심었을 때 팥이 났는데 풀이 너무 무성해 가지고 팥이 치어가 잘 안 크더라고요. 약하게 크고. 그래서 제가 경해 가지고 조금 풀이 너무 무성한 데만 조금씩 제초를 했습니다. 그 나머지는 또 그냥 놔뒀어요. 왜? 그냥 풀보다도 팥이 어느 정도 시점 되면은 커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면은 이 풀이 관계가 전혀 없어요. 풀이 없으면은 이 흙에 보면은 흙과 흙 그 입자 사이 사이가 공극이라고 합니다. 공극. 이 공극을 통해서 밑에 있는 수분이 증발을 해버립니다. 풀이 없으면은. 그렇지만 풀이 있으면은 이 풀들이 스스로 물을 만들고 영양을 만들기 때문에 이 땅 속에는 지금 말라가지고 건조한 그런 상태이지만 땅 속은 물기를, 습기를 머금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콩도 스스로도 만들지만은 주위에 있는 습기를 당겨서 먹기 때문에 더 잘 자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수를 안 해줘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포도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제가 지금 물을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초생재배를 해가지고 풀을 키우고 어 지금 팥을 심어가 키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 관행농업 하시는 분들 보면 풀이 있으면은 풀이 영양을 다 빨아먹니 어쩌니 이래가지고 막 다 뽑아줍니다. 결국은 수분 부족 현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풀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 흙 입자 사이 그 공극을 통해서 뜨거운 열에 의해 가지고 수분, 땅속에 있는 수분들이 증발을 해버립니다. 그럼 결국 땅속에 있는 그 어느 정도의 깊이까지가 수분이 없기 때문에 물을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걸 사람들이 못 견디게 하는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풀을 키우면은 결국 이 풀이 두엄 퇴비를 이어주는 역할을 결국은 해줄 거예요. 어느 시점이 되면은. 그러면은 에, 그 시점까지만 잘 견디면은 포도는 정말 튼튼하게 자연에 있는 나무와 같이 칸하게 클 겁니다. 자연에 있는 나무가 보면은 뭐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막 쑥쑥쑥쑥 자랍니다. 그런데 그걸 어떤 사람이 그 비료 갖다 주고 두음 갖다 주고 약 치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겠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스스로 영양을 만들어서 먹고 물을 만들어서 먹기 때문에 그렇게 클 수 있는 거고, 자기 스스로의 잎이 떨어져 가지고 그것이 두엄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영양을 채워서 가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포도를 키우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무튼 아, 뭐 똑같은 얘기 반복해 가지고 어제 뭐 고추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렇게 반복되는 얘기인데, 실질적으로 시간이 해결해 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또 다음에 예, 뭐 한 달 후쯤이나 보고 올려볼게요. 그때 되면은 아마 지금 포도가 어, 이렇게 보면 영양자연을 많이 겪고 있지만은 그때 되면은 좀 더 나은 포도로 성장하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 그리고 그때 되면은 또 풀도 많이 자라겠지만은 이 팥도 잘 자라 가지고 어, 탐스러운 열매를 주지 않겠나. 지금 이거 보시면은 위에 올라오는 거는 그렇게 영양이 부족해 보이는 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얘는 그래도 꿋꿋하게 잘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나무가 되는 그런 시점이 올 거예요. 아까 보, 보셨던 작은 것들도 이렇게 올라오죠. 이거는 스스로 이제 모든 걸 해결하기 때문에 이렇게 받쳐주는 겁니다. 이, 이렇게 되고 나면은 어느 시점이 되면은 훅 커버립니다. 아무것도 안 줘도. 이제 그 시점을 사람들이 잘 못 기다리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데, 아무튼 지켜봐 주십시오. 지켜보면은 아, 이런 농법도 성공할 수 있구나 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저도 성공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많은 빚더미에서 아마 자살하는 날이 올 수도 있어요. 성공을 못하면은. 예, 저는 꼭 성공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예, 아무튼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들 하시고요. 음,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유기농업 기사인데 거기에 걸맞는 유기농업 안전한 먹거리 제가 한번 잘 키워 보겠습니다. 그때 되면은 믿고, 예, 팔아주시면 돼요. 그때 되면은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고생한 그런 보람들을 느끼겠죠. 그때 돼서는. 예, 꼭 그렇게 되기를 저도 간절히 바랍니다. 예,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꼭 좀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